안녕하세요. 코요태 리더 김종민입니다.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얼굴 좋아진 거 봐, 진짜.
<laughs>
아, 때깔이 좋아졌다니까.
그러네. 아, 종민 잘한다.
오빠 의견은 어때?
네 의견 어때?
그러니까 오빠는 뭐가 좋냐고.
나는 뭐 사실 둘 다 뭐 상관없어.
이게 우리가 봤던 모습이야, 불과 얼마 전까지.
우리 노래 순서 어떻게 되지? 우리 노래 순서 어떻게 되지?
순서도 몰라, 어디 가는지도 몰라.
큐시트를 안 봤어?
사실 실질적 리더는 신지 씨죠.
아까 보면서도 얘기했는데 차에서.
예.
예전에 그랬죠.
예전엔 그랬다?
더 이상 이제 예전의 김종민이 아닙니다. 아, 제가 이제 결혼하고 나서 책임감이 더 강해져가지고 가정도 이제 지켜야 되고 코요태도 지켜야 된다는 어떤 이런 책임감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근데 확실히 진짜 달라졌네. 아니 일단 말을 안 더듬어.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말이 늘더라고요.
입이 풀린 거구나.
네.
아, 평생 혼자 살았으니까 대화할 사람이 없었는데.
대화 없다가 진짜 농담이 아니고 집에 들어가자마자 소파에 앉아서 대화를 해요.
그러네.
예.
자기 전 침대에서까지 대화를 해요.
뭔 얘기를 그렇게 해요?
모르겠어요. 저도 뭐 계속 얘기를 하는데 이어져요. 여기서.
근데 지금 말하는 게 완전 달라졌어요.
저 깜짝 놀랐어요, 저도.
아니, 진짜 아나운서 시험 봐도 되겠어요, 지금.
어.
예, 예.
한번 보실래요?
예.
예, 좋습니다. 예. 아, 180도 달라진 리더 김종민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떨떨해졌어 정말.
발음도 좀 좋아졌어.
네, 저도 몰랐어요.
어머.
딱딱 맞네. 칼맞춤이야, 지금 우리. 애들만 잘 맞으면 돼, 이제.
혼자 연습을 하는 거예요 지금?
네네, 제가 일찍 가서 이 안무팀이랑 먼저 좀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완전 달라졌네.
두, 이제, 두, 뭐, 왔어요.
안녕.
아, 하여튼 이렇게 늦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오.
어? 너 미리 와서 연습하고 있어야지.
형이 빨리 온 거 아니야?
이분도 늦은 건 아닌데, 그죠?
미리미리 와서 해야지.
왜?
콘서트 지금 코앞인데, 지금.
어이구.
아, 이제 코요태가 이제 지금 전국 콘서트가 지금 예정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컨셉 자체가 코요태 페스티벌 흥이거든요.
잘 어울린다, 흥.
관객분들에게 흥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전국 투어 하기 전에 마지막 3일 전이거든요. 3일 전에 마지막 연습을 지금 하려고 연습이 지금 바로 앞인데 저기 지금.
어머 어머, 얼마 안 남았구나. 네, 근데 워낙 공연을 많이 하는 팀이라.
네.
예.
야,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이번 콘서트가 흥이잖아, 흥.
형이지.
어? 응. 안무할 때 흥을 좀 위주로 가자고.
말 되게 많이 하신다.
네. 왜냐면 흥을 계속 줘야 되거든요. 3일 전이고 3일 남았어 지금.
오케이.
마지막 연습이야.
아, 그래?
오늘
우리 타이틀곡이랑 다 정해야 되니까. 왜냐면 음원이 나오는 날짜가,
아, 그래? 급한가?
급하지.
아, 그래?
왜냐면 날짜가 정해졌다니까.
아, 그래? 맞아.
7월 달에 나와야 되니까.
그래를 제일 많이 했었어요. 그래? 그래?
마지막 연습이야.
아, 그래?
오늘 마지막 연습이야.
신지가 그래를 하네.
그래서 오늘 콘서트처럼 연습해야 돼.
근데 이제 진짜 리드를 하네.
언제는 콘서트처럼 안 했어?
아니, 하는데 오늘 뭔가 흥을 좀 끌어올려서 계속 빡빡 뛰어야 돼. 알았지?
알았어.
네. 오케이. 순서대로 쫙 런스루로 지금 콘서트 생각해.
책임감이 생겼어.
지금 뭔가 흥이 좀 있어야 돼. 안무할 때 흥을 좀 위주로 가자고.
흥을 왜 이렇게 강조하시는 거지?
관객들한테 흥을 주는 것이 이번 콘서트의 목표입니다. 그냥 흥만 받아가자 이런 거였어요.
어.
해볼까 그럼? 한 곡 한 곡 해보자.
주세요.
너무 흥이 안 나요.
오, 파란.
파란 나 좋아하는데.
너무 좋아.
전주만 들어도 뭐.
Left and right jab.
오, 젊었다.
반전을 주라, 반전을 약간.
홀드야, 여기 가만히 홀드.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딱 흥으로. 흥 있게, 흥 있게.
얼굴 봐.
내가 춤출 때 표정인데?
흥 있게 뺄까요? 알지?
종민이 잘생겨지면 안 웃기는데. 아이.
<laughs> 가수입니다.
잘생겨졌잖아, 지금. 예?
예, 예.
멋있다.
나보다
어머. 와.
와, 진짜.
세상에.
아이고.
어머.
많이 변했네?
진짜 젊었어. 심지가 별로 안 변했네.
아, 그러네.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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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예, 예. 그렇지. 자, 흥이 연습도 실제처럼 해야 되거든요.
종민이.
연습이 그대로 나옵니다.
진짜. 오, 종민이 쫙 점프.
오.
오.
간다. 여기서 흥이 있어요.
아, 신나긴 한다.
옛날 춤이 크고 좋아.
근데 이 팀은 진짜 변화가 별로 없네. 예전이랑.
핵핵은 변화 있네. <laughs> 체력은 변화가 있네.
어떻게 보면 좀 우리 멤버들이 이제 힘들다 보면 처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지지 않게 리더로서 계속 흥을 좀 북돋아 준 겁니다.
발음이 한 번에 좋아질 수는 없어요.
예, 예.
예.
슬슬 나오네. 슬슬 나와.
사람이 저 갑자기 변하진 않네요, 그죠? 예, 예.
그럼요.
난 이게 좋아, 종민이.
<laughs> 아, 예전에는 리더로서 약간 뒤에서 이렇게 좀 서포터식으로 이제 밀어줬다면, 아, 지금은 이제 앞에서 리더로서 이제 앞에서 이제 끌어주는 그런 리더로 지금 거듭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다 보니까 너무 과하게 <laughs> 책임감과 리더십을 장착해서 혼자 텐션이 너무 올라가가지고
어?
네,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노답이네, 노답.
지쳐.
오답도 아니야, 노답이야, 노답.
노답 좋다. 노답.
노답.
노답으로 해주십시오.
예.
네.
약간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
표정이 안 좋은데 많이?
Yeah, yeah.
패션.
라이브 하듯이 라이브 뭐 따라해주고.
Hey, hey.
Everybody say ho, ho, ho.
춤이나 까먹지 마, 김종민.
Say ho, ho, ho. It's on and pumping.
약간 흥 없어. 지금 또 좀 더 흥 있게.
And pumping. Hey, hey. It's on and pumping, baby.
Come on and party, baby.
It's on and pumping, baby.
Come on and party, baby.
People in the house, let's go.
어우.
아, 이쁘다.
귀엽다, 귀여워.
아, 신지 너무 귀엽지.
어우, 나른다, 날라.
아, 이때, 야, 종민아, 이거 숨 안 차?
예?
와.
어우, 안 차죠, 저 때는.
저 때는 안 차지.
보자, 보자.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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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보자, 보자.
왜 이래?
에이.
왜 다르지? 완전 반대인데?
아, 딱 틀렸는데. 이게 뭐야?
아니, 저런 걸 까먹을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게 사실은 제가 이제 리더로서 그냥 안무만 신경 쓰면 돼.
네. 네.
그러니까 한 명 저만 신경 쓰면 되는데 전체를 봐야 되니까.
네가 못하는데 무슨 전체를 봐.
전체 그림을 봐야 되니까 이게.
아니, 반대로 하고 있는데.
전체를 안 보고 있구만.
그러니까 전체를 보다 보니까 실수를 한 거죠. 진짜 좀 더 흥 있게. 쭉쭉 뻗어.
둠바 우리 다.
아니, 저는 이제 제 안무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신지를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그림을 일단 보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못 외워서 그런 거잖아.
아니에요.
신지 따라하려고.
신지 따라추는 거잖아.
저 20년을 했습니다.
아니, 근데 다 틀리잖아요, 지금.
왜 틀려?
눈이 많이 충혈됐는데 지금.
그래.
이거 또 틀린 거 아니야?
아니, 안 틀렸어요. 틀렸네.
틀렸네.
아, 저것도 못 봤어요, 제가.
한 박자씩 느려.
저것도 또 틀렸잖아. 야, 종민아, 너 다시 춤 배워야겠다.
<laughs> 26년 한 겁니다, 저거.
이거 좋아. 이건 좋은데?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원샷 좋아하는구나.
왜냐면 이제 제 거니까.
아.
힘드네, 힘들어. 지쳤어, 지쳤어.
아니지, 여긴 안 보여.
예.
어쩔 수 없이 새 신랑이라 텐션이 높아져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결국은 자기 혼자 지쳐갖고.
아직은 조금 본인에게도 무리가 가는 것 같은 느낌이 있긴 있는데, 근데 군무를 출 때는 좀 군무를 좀 맞춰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또 특히 꼭 맞춰야 되는 부분들에도 혼자 흥한다고 흥분해가지고 계속 틀리고 있으니까.
네. 진짜 마탱이 가 있어요.
맛이 갔다고요?
아니, 멤버들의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사실 이제 연습이다 보니까 이제 숲을 봐야 하기 때문에 좀 틀릴 수 있는데.
아니, 무슨 숲을 봐. 본인도 못 보는데.
나무 좀 봐, 나무 좀.
응.
숲만 보지 말고.
산림청이에요?
아니, 이제 본 공연 가면은
뭔 숲을 봐요, 지금.
네.
절대 안 틀리죠.
예, 예.
신지 백가는 쌩쌩하네요, 그죠?
그해 여름 우린 모두 행복했었지.
이게 이제 라이브를 하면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왜냐면 또 해야 되니까. 현아, 이러고 있지 마! 딸, 잡고 있어야지. 힘들어 보이면 안 돼. 보이시죠? 이 리더가 이게.
잔소리만 겁나 하네.
지치지 마!
빽가는 지친 적이 없어.
내 맘은 바다. 1, 2, 3, go! 여기 흥이 있어야 돼, 여기서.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근데 다 아는 노래니까 진짜 신난다. 어머.
그래도 진짜 대단하다.
다리를 올려.
아, 신기.
5, 6,
야, 그래도 마지막까지 흥이 있으시네요. 와.
잠깐만 쉬자. 잠깐만 쉬자.
야, 근데 2시간 내내 했구나.
네, 쭉쭉 갔습니다. 아니야. 시간 없어.
아니, 잠깐만.
너 좀 쉬어.
바로 달려야 돼.
뒤에 약속 있어?
아니, 지금 우리가 3일밖에 안 남았다고 연습이. 오, 너무 덥다.
오, 솔선수범을 보이긴 하네요.
근데 종민이 진짜 달라졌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마지막 연습이니까 좀.
얘 연습해야 돼. 자꾸 틀리니까.
연습을 많이 못했어요.
아까 그 노래 연습해야 돼. 아까 다 틀린 거.
셋, 넷.
착착착착착.
저기 많이 틀려가지고.
다시 한번.
흥 있게, 흥 있게. Let's go. 오케이.
화이팅!
흥으로 가자, 흥으로.
아, 이 노래 좋아.
벌써 이게 20년 넘은
신이 먼저 가고. 이 안무는 제가 예전에 짰던 안무입니다.
네가?
예. 제가 또 이제 메인 댄서잖아요.
맞아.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땡.
예.
아유, 대한민국에서 춤 제일 잘 추는 사람 중에 하나였지.
그때 당시에는 개인 팬클럽 있었죠?
그렇죠. 예.
그치.
댄서 할 때.
너무 잘생겼잖아.
맞아, 그래서 저 잘생긴 사람 누구야 하면서 그때 말해줘. 예.
그 약간 말하고 팬들이 떠나는 스타일인 거죠.
말하고 나서 그 편지로 좀 악플 같은 게 좀 왔었죠.
뭐라고?
실망했다고. 쫙, 찔러, 찔러. 빡빡 찔러.
백합 좋잖아, 백합.
힘있게. 힘이 없잖아요. 지금 혼나야 됩니다.
아니, 백합 힘이 없잖아. 느낌 있어.
다 찔러. 쭉, 쭉. 끌어보자. 쭉, 쭉. 예!
아, 근데 눈빛이 진짜 달라졌다.
눈 봐봐, 눈.
형, 내가 봤을 때 반전을 줘야 될 것 같아. 포인트로 우리 사비 때 아냐 나를 봐 내 눈을 바라봐 하잖아. 그래서 이때 이거 하기 전까지는 무표정을 하고 있다가 넘어갈 때 웃자.
어떻게 해봐.
봐봐. 나랑
아이디어 좋네.
해봐.
좋네, 좋네.
한번 해봐.
그런 아이디어 좋아.
카리스마 있게. 아냐.
좋은데?
좋아, 좋아할 것 같아.
아,
너무 좋지.
오, 괜찮다.
아, 이런 표정은 박명수 씨가 진짜 잘하는데, 그죠?
아니야, 나를 봐, 내 눈을 봐라.
잘한다.
말해.
아, 잘한다.
끌어줘야 돼, 이렇게. 끌어줘야 된다, 이렇게.
아, 호흡을 올려야 되네, 호흡을 올려서.
아니야, 나나나나나나 바라봐. 다 끌어줘야 돼.
아, 괜찮은데?
이렇게.
어우, 이걸 한번 다 같이 한번.
아니, 관객들이랑 같이 해도 재밌겠는데요? 네.
아니야, 나를 봐, 내 눈을 봐라.
끌어주라고. 바라봐.
바라봐.
끌어주라고, 이렇게.
어.
뭐야. 다 끌어주라니까.
팝핀 명수네, 팝핀 명수. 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야, 여기 얹어가지고 표정 좀 여러 개 보는 거 어때?
어떻게?
웃는 것도 했다가?
다 했다, 다 했다.
썩었다, 썩었어, 아이디어가.
백 아이디어까지 딱 좋았어.
지켜 세워줬더니 그냥 가지가지 하는구만. 아유.
흥분하지 마. 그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
수고하셨습니다.